각자만의 강아지
이거 누가 누가 제작해 오셨죠?
아, 보여줄게.
와, 이거 진짜 짱이야.
캐릭터 탄생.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새로운 캐릭터.
뒤에는 또 뭐야? 아, 아, 두 개구나. 와.
그러네. 개강이구나. 개강 화이팅 하세요, 여러분.
개강은 개 강해지는 시간.
아, 좋다.
아, 내 취향이지.
강아지가 강해지는.
와. 강아지가 강해진다. 진짜 잘 만들었다.
근데 예주야 꼬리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한번 해주자.
개강해봐야 결국.
하나, 둘, 셋.
내가 창피해.
어, 어.
내가 당당하게 해야지.
당당하게.
개강해봐야 결국.
이렇게 예주 이렇게.
더 이상은 물러날 곳이 없다.
물러날 곳이 없다.
더 이상은 물러날 곳이 없다.
학점에 시달리는 발버둥 치는 대학생들 개강에 늦춰라.
물러날 곳이 없다.
개강을 늦춰라! 후!
개강해봐야 결국 내 생각, 아이칠린 생각이나 하고 있다.
아이칠린 생각합니다.
엑셀 파이팅!
엑셀! 화이팅!
야!
아!
아니, 우는, 우는 거 아니지?
박슈.
고생했다 예주야.